예, 예, 반갑습니다. 오늘 함께 나눌 기도 제목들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리가 사역하고 있는 브링업 인터내셔널이 주님의 선한 도구가 되어서 세상을 살리고 또 섬기는 단체가 되어서 주님의 마음을 시원케 하며 또 세우신 독일 사업본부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실 일을 기대하기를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는 안식년을 마무리하고 사역지가 독일로 변경되었습니다. 주님의 인도하심에 민감히 반응하며 사역할 수 있도록 성령의 임재와 지혜 그리고 충만함을 경험하는 사역되기를 위하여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더블유엠씨, WCDF 공동체가 하나님의 선한 영향력을 드러내며 팬데믹 시대에 길 잃은 자들과 자들에게 위안이 되고 하나님 나라 회복과 도래 그리고 완성의 도구가 되기를 위하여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일월 십일부터 시작되는 생명의 삶 강의를 통해서 어, 선명한 복음이 선포되고 하나님 신앙에 대한 잘못된 오해들이 풀리어 신앙의 바른 체계를 잡아가는 시간이 되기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가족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아내의 독학습과 조이의 불어 시험과 졸업, 또 동아의 제대와 복학, 그리고 어, 조한이의 학교 적응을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동아 어, 조이의 아 죄송합니다. 동선이의 어, 어, 재입학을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